이분이 세상에 기적을 일으냈습니다 이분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주사바 척결의 최선봉에 서서 5,300만 국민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의 영적 지도자 국민혁명을 이루시며 한기종 대표장을 지내신 정강훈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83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대한민국이 철로의 위기에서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북한으로 편입하려고 할 때에 여러분과 저는, 눈이 오나 피가 오나 이 가문 광장에 모여서 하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국민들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그 결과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5년 전에 우리가 애국 운동 할 때보다가 지금이 rally. 더 어렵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지금이 더 위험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 문재인 이 개자식이. 국민들을 완전히 사기를 쳤습니다. 그 사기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자, 지금 6.2 전쟁 하던 휴전 협정을 바꾸어서 전쟁을 끝내는 종전 협정을 하자. And try to put an end of war treaty. 그리고 평화 협정을 하자. 그왜 휴전협정을 종전협정으로 왜 바꾸려 고 하느냐? To this to 그 목적지는 주한미군을 철수하려고 하는데 주한미군는 국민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단어를 물어보겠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We have the US or not? 돼요? Is this 그리고 선악과 같은 거짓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연방제 통일을 통하여 전쟁 없이 통일하겠다. 이, 이것은 바로 사기입니다. 사기. 이 좌파 종북 발갱이들은 지금 대한민국 전체를 다 거짓말로 거짓말을 사실로 믿게 만들었습니다. 제주도 4.3 사건. And the 제주, April 3rd incident, 이거는 완전히 사기입니다, 사기. 제주도 4.3 사건이 제주, incident, 김달산 이덕구가 이덕구. 남로당의 반란을 일으켜 1948년 5월 10일날 이루어지는 so 1948, 대한민국의 탄생 선거를 저지하려고 무장 폭동을 일으켰고, movement, 그래서 happened, 제주도는 우리나라의 탄생 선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8월 25일 날 제주도는 8월 25일 날 북한 선거에 참여했습니다. And 20th, they c r e a 안을 통하여 배를 통해서 북한에다 갖다 바쳤습니다. Ship, 그것이 제주도가 민주화 운동입니까? 국민여러분 반드시 대답하세요. 그것이 민주화 운동입니까? 그런데 이 문재인 이 개자식이. 이스마스터 문재인. 입만 열면 사기입니다 사기. 몇만년 전에 제주 4.3 사건에 가서 문재인이가 사기 발언한 걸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보다가 먼저 꿈을 꿨다는 이유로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했는데. 제주도가 꿈꾼 그 꿈은 곧 우리의 꿈이라 그랬습니다. 그때 남로당의 꿈이 꿈꾼그 꿈이 무엇입니까? 조선인민공화국입니다. 그거 그래 문재인 이 개자식은 때려죽여버려야 돼요. Bastard, 어떻게 남로당의 꿈이 우리의 꿈이라고? 남로당의 Our 꿈이 dream. 문재인 개자식한 네 꿈은 될지 몰라도 dream, 우리 국민들의 문재인. 꿈은 다른 거야. 우리 국민들의 꿈은 앞으로 자유 통일을 하여 G2 국가로 가는 것이 국민들의 꿈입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개자식이 어떻게 사기쳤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세요. 무엇보다 먼저 꿈을 꾸었다는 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고. 지난 날 제주가 꾸던 었 꿈이 지금 우리의 꿈입니다 자, 여러분 제주 무장폭동 반란사건의 꿈이 여러분의 꿈 맞습니까? It's a dream 여러분의 꿈 맞아요? Right 야 문재인 이 개자식아 you bastard, 문재인. 너 혼자 꿈을 꾸려면 꾸지 왜 그것을 국민에게 own. 왜 강요하냐 말이야 so 강요 5.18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반드시 미국의 CIA가 몇년 전에 30년 동안 비밀로 돼 있던 광주 사태 비밀 보고서를 미국 CIA가 공개했습니다. 자 똑똑히 한번 보세요. 미국 CIA가 공개한 이 5.18에 대한 것입니다. 첫째로 5 1 8을 공산당 간첩과 김대중 친. 피자들이 일으킨 사건이다. 이게 바로 미국의 CIA의 공식 입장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뭐가 되었습니까? 폭동은 전문적 선동꾼들에 의하여 발생하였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세 번째, 폭도들이 전남 전남 의대 옥상에서 국군 헬리콥터를 향하여 발포하였다. 넷째 한국 군인들의 훌륭한 차제력 때문에 자, 공수부대의 차제력 때문입니다. 한국 군대의 차제력 때문에 차제력 때문에 최소한의 희생자가 나왔다. 잘들으 세요. 야이 문재인이 개자식아 문재인. 너왜 거짓말해 How dare you lie to the people. 모든 역사적 사건을 지금 거짓말로 뒤집어 놓어이 거짓말 국민들이 지금 믿고 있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this 보세요 당시 lastly, 국군의 발포 명령은 없는 것으로 추정된다 전두환이가 발표했다고요이 아이 문재인이 개자식아 어디라고 국민들을 거짓말을 믿게 하냐 말이야 청경하는 국민 the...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거짓말했던 대통령들 다 처단해야 됩니다. 정말하십니까? 이 개자식이 점점 더 키가 살아가지고. Bastard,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단첩의 왕인 신영복을 the king spy, 내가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He so 직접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다시 제가 한번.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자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요? What are we to do with this 국민 여러분 이놈을 어떻게 하자고요? What are we to do with him? 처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laughs> 지금도 대통령은 그만두고 난 뒤에도 right now, presence, 계속하여 북한하고 내통하면서 still, 평화협정, 정전협정, 주한미군 철수, US, 철수 그리고 Korea. 연방제를 통하여 전쟁 없이 통일하자. 전쟁 없이란 이 말이 선악겁니다. 전쟁 없이 approach, 통일하자. 여기에 거짓말에 넘어간 국민들이 절반입니다. 절반. 정의하는 국민 여러분, to all their citizens, 절대로 문재인의 사기에 넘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앞에 말이 화려하고 and yes, words might 뒤에 말이 화려해도, 자 평화협정, treaty, 종전협정, 그걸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또 전쟁 없이 통일하다는 걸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그러나 앞뒤의 그 모든 말은 words... 주한미군 철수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됩니까? 지금 한반도에 다음의 전쟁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전쟁이 지금 이 광화문 광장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는 즉시 이 세계에서 바로 내전의 상태가 광화문 광장으로 올 것입니다. 그 이유는 김대중, 럼우현, 그리고 문재인, 이재명, 이. 개자식들이 사기를 쳐서 아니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여기에 속은 국민들이 절반입니다 절반. 그러나 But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애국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우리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에 넘길 수 있나요? 있어요? 어느 한쪽도 양보 안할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최소한의 광주 사태 at least, at least 광주 사태를요 사기를 쳐서 그러지 사실은요 뭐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지만은 사실 이태원 사고보다 덜 죽었어요. 160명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그걸 국가 유광조로 5천 명들이 돈을다 쳐먹고 신비어 광주 사태를 헌법 개정에. 헌법 개정 전문에다가 넣겠다고 얼마 전에 지금 국민의힘 정당에 당 대표한다는 이 개자식들이 광주 사태를 헌법 전문에 넣는다고 떠들었어요 우리가 용납할 수 있, 있어요? Can we let this happen? 있습니까 Can we let this happen? 이런 개자식들이 정치를 한다고 떠들어 이개자식들 말이야 그만두란 말이야 이 자식들아 you right now. 자격 미달인 자식들이 말이야 당대표를 하겠다고 꺼져 이 자식들아 꺼져 이 자식들아 you must, must be 미국 c i 의 문서도 안 읽어보냐 당대표 안 남는 들이 c i 의 문서도 안 읽어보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소한의 광주 사태가 So be a 이번에는 광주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광광장이 like 자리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제 160명이 아니라 now, now 최소한의 10명. 10만 명 이상이 죽을 것이다. 그 이유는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타들어 그 가정은 세력하고 and 여러분과 저처럼 like 끝까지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낸다. 이 세력과의 충돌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우리가 강문 집회를 왜 하고 있느냐? 그러한 비극적 사건을 방지하기 위하여 오늘도 여러분과 처는 이 자리에서 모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우리는 당신을 대통령으로 만들 것과 참으로 감사한 것은 단름을 so 수사한 것에 대하 여 너무 감사합니다. 민름청을 해산시키십시오 우리가 도와 드리겠습니다 시지율 같은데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시지율도 나쁜입니다. 다음 강장에 모인 이들의 숫자를 믿기를 바랍니다. 더 강력하게 간첩을 체포하십시오. 민법청에 들어간 간첩. 언론에 들어간 간첩. 종교조에 들어간 간첩. 종교도에 들어간 간첩. 국회 안에 들어가는 간첩. 국방부에 들어간 간첩. Then, uh, yes. 모조리 다 잡아 주십시오. 시기를 바랍니다. That you must arrest all of t 자 이재명을 찍은 이재명, 1,614만 표16 나의 사랑하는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itizens, 여러분들이 you, 이재명을 찍었다고 이재명. 저하고 원수가 될 수는 없습니다. 좋으나 싫으나 여러분과 저는 so 한국땅에서 태어났고 같은 한국말을 사용하고 있고 so 같은 교육을 받았고 대한민. 이 주는 옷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이재명같이 주합미군 철수가 like 이재명, 마치 교리처럼 되어 있던 그런 사람을 왜 찍었습니까? 이치훈 박사님의 him. 말씀에 의하면 이재명을 찍은 전 국민의 절반. 물어봤습니다. 절반보다 더 많습니다. 더 많습니다. 심상정을 찍은 사람이 80만 표입니다. 80만 표. 그 국민의 절반도 더 많아요. 800, 그들에게 물어봤어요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찬성하는가 반대하는가 이재명을 찍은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그거는 아니지요 주한미군 철수하면 안되죠 근데 왜 이재명을 찍었어 몰랐네요 we did not know about this. 그럼 다시 투표를 한다면 then put a new election, 찍겠느냐 then vote for him again? 아, 주한민국 철수하는 그 개새끼를 왜 찍어요 oh, for this who 그러므로 wants to 대한민국은 go? 대한민국 안에서 다 하나가 될수 있습니다 so yes, 국민이여 다 돌아오십시오 we can all come back to side. 다음에 강화문 광장에서 집회할 때는 이재명을 찍은 1614만도 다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That 우리가 과거에 모인 이유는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정북 주사파를 처단하고 안첩 세력들을 다 도말시키고 자유통일을 하자는 것입니다 정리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통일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 국민의힘 정당에서 and with inside, 당 대표 선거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party, 뭐 TV 토론도 하고 별의 발광을 다 떠는데 아니 국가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 되려면 debate, 최소한 토론의 단어 중에서 자유 통일이란 말이 한 마디라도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훈장나만 치고 말이야 But they only create atrocities. 무슨 뭐 상대방을 공격만 하고 야야야야 yeah, yeah, yeah. 그게 당대표냐 이 개자식들아 그만 둬이 자식들아 그래서 우리는 정치인도 믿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 발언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대한민국을 그대로 두면 어차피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이 5년 연기되었을 뿐입니다 윤석열이 대통령 years. 됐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어차피 대한민국은 망합니다 5년 anyways. 연기되었을 뿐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years. 할 것인가 돌아오는 1년 후에 총선에서 in the upcoming general 우리가 200석을 해야 되는 That 것입니다. 니이 right 동의하십니까? 오늘 이 집회로 끝나버렸어요. 제가 이 집회를 주재하면서 많은 사람이 나를 조롱했어요. 이야, 정강훈, 정강훈, said, 착각하지 마. 4년 전에 10월 3일처럼 like 그때처럼 모일 줄 알아? 9, 그때는 나라가 위기라서 모였지. We 너 혼자, 너 혼자 또 들어. 그러나 오늘 이 자리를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 경찰관님들에 대해서 감사는 하지만 은아인한 경찰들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겠어요 문재인 정권 때도 우리는 교보 앞에 가문광장에서 거기서 전체를 빌려서 했는데 정부가 바뀌었는데 말이야 오세훈이가 오세훈에서 메이어 오지아요 지폐를 말이지. 여기 절반밖에 안잘라주고 그러면 돼요 mark? 안 돼요. 오세훈 시장님 그따위로 하면 But, 오세훈 당신도 this, 탄핵시킬 거야. 밥은 들 will e you. With... 들시 나는 좌파한테도 당하고, 좌파 정부 때도 내가 세번 구속됐고, 군대인 계절 시간 때도 세번 감방 갔어요. 모자 그저께 재판 받으러 와서 갔더니 세상에 윤석열 검찰이 나를 4년 때려서 사 년. 용서할 수 있어요? Person, we... 용서할 수 있어요? 윤석열 검, 검사들 잘 들어 이 자식들아 under, 니들은 우리가 아니면 검사 짓도 못해 검사 짓도 북한으로 잡혀가야 된다고 붙지 말이야 정광훈을 다시 구속시키려고 다시 구속시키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시켜이 자식들아 다시 구속시켜봐 like 문재인한테도 깜빡 맞는데 내가 윤석열 때 깜빡 못갈줄 알아 나는 사실 감방 가는 게더 나아요. 이거요 애국운동 하기 힘들어요 you know, 힘들어 like 돈도 많이 들고. 차라리 감방 difficult. 가서 1년 동안 기도 깊히 하고 오는 게더 낫고. 다 그러나 나는 감방 다시는 안갈 것입니다. 왜안 가느냐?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돌아오는 총선에서 200석을 끝장낼 것입니다. 오늘자신 숫자 보니까 선거 끝나버렸어. 이 선거 하나 많아요, 하 많아요. 자신 있어요? Like 200석 자신 있어요? To 자신 있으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야, yeah, 내가 지금 기분이 업이 됐는데. Right so 여러분 모인 거 보고 지금 서울. 서울역까지 다 뻗어서 서울역까지. 서울역까지는 안 뻗어서 서울역까지는 안뻗서울역까지는안뻗어 서울역까지는 어요 서울역까지는 안 뻗어서 서울역까지까지뻗지금다뻗어어요 청계광장 지쪽에뻗어요꽉찼지 그리고 길서리에보세지꽉찼지그안뻗지금 all 여기에. 여기 지금요 동화면 사암 이쪽에 구석에 앉는 사람이 더 많아. 10월 3일보다가 더 많이 모였습니다. 한 번만 더 합시다. So 오늘 이 자리 에 참석하신 여러분, 이제 날짜를 내가 빨리 잡을 테니까. 이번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다음에 할 때는 더도 말고 열 명씩만 열 명씩만. 열 명씩만. 자기 돈 들어서 That you use your own 이제는 money. 내가 돈을 다 써서 돈이 없어 내가 교회도 다 팔아먹어서 돈들어명만 책임지고 우리 아 강원광장으로 동원하여 성하고 지랄이고 다 혁명을 완수합시다 혁명은 왜 하느냐 기본 진서 기본 정책 기본적인 제도로 안 되는 것을 할수 없이 바로잡기 위해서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혁명입니다 다시 한번 혁명을 해보실래요? 해보시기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만 세 그리하여 우리가 200석 혁명을 완성하면 여러분과 저는 streets. 앞으로 한나라 갈 때까지 에덴 동산 이후로 가장 위대한 대한민국에 살아보고 한나라 갈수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나 여러분들이 귀찮다고 자꾸 뒤로 물러나면 두고보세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국에 온다니까 선지자의 말을 들으세요 절대로 강문광장에 내전이 일어나지 않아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문재인 이재명을 처단해야 됩니다 의 앞잡이는 처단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두손 들고 만세 내가 오늘 기분이 좋은 이유 하나 있어요. So 늘 우리가 광화문 집회하면서도 이 국민의힘 정당 이 개자식들이 황교안이가 당 대표할 때도 대 시나를 떨면서야 말이 우리가 이런 집회하는데 아니 국민의힘 정당에서 세종문화회관에서 차량 한대 세워놓고 3천 명 가지고 모아놓고 깽깽대세요. 야야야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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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러다가 황교안이가 망해버린거야 황교안 여러분 대한민국의 초대화 주도권은 광화문에 와있는 것입니다